당신이 소개팅을 하거나 면접을 보거나 거래처와의 미팅이 있거나 재판을 받는 중요한 날, 당신은 평소 모습보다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기를 바랄 것입니다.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타인에게 어떻게 보이는지에 많은 신경을 쓰는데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연기하고 있다는 것을 때로는 잊고 지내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타인을 잘못 판단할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를 더 알아봅시다. 진실일 것이라는 착각. 인간은 대부분 타인이 정직할 것이라는 마음을 갖고 다른 사람을 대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거짓말쟁이와 사기꾼은 희귀하기 때문에 인간의 성향이 진실을 기본값으로 삼는 쪽으로 진화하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믿을 수 없을 때까지 타인을 믿으려 하는 우리의 속성은 타인을 해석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비대칭적 통찰의 착각. 우리는 타인이 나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는 사람은 미묘하고 복잡하고 불가해한 특별한 존재니까. 반대로 나는 뛰어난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니 타인을 더 잘 판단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에 대한 판단을 쉽게 내리고 타인을 해석하는 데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태도와 내면이 일치한다는 착각. 감정은 사람마다 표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시트콤의 주인공들처럼 꼭 눈알을 굴리거나 딴청을 피우지 않습니다. 살해 현장에서 객관적인 증거를 찾기보다는 용의자들의 흔들리는 동공에서 답을 찾으려 하다가 엉뚱한 사람을 범인으로 모는 것처럼 타인이 투명할 것이라는 착각은 우리의 판단력을 흐립니다. 그렇다면 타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타인을 해석하는 데 서툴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히틀러를 선한 사람으로 판단한 이들처럼 자신이 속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잘 속아 넘어갔던 사례는 역사에도 여러 실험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은 대부분 몇 주, 몇 달, 몇 년 뒤에 탐지될 뿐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을 만큼 현재의 우리는 잘 속습니다. 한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선 그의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세상에서 살아왔고 앞으로 어떤 세상을 가려고 하는지도 봐야 할 만큼 많은 이해와 노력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과 대화할 때는 겸손하게 임하고 맥락과 상황, 장소 등을 고려하여 조심스럽게 해석해야 하며 타인에 대한 판단을 내릴 때는 인내심을 갖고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특출나게 소중하다고 여기는 상대의 정보가 오히려 그 사람을 판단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상대의 감정 표현이 다른 사람보다 특이한 것이 아닌가, 알코올의 지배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얻은 정보인가, 편견이 섞인 정보인지 아닌지 거듭 확인할수록 우리는 좀 더 나은 타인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실이 기본값인 게 문제라면 타인이 진실하다는 믿음을 지금부터 버려야 할까요? 우리가 서로를 신뢰할 수 없다면 일상생활을 거의 할 수 없게 될 것이고 사회는 정상적으로 굴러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의심은 믿음의 적이 아닌 동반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본성대로 타인을 신뢰하되 동시에 의심을 놓지 않고 살아가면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한 해석도 죽기 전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 지금 타인을 너무 간단히 해석하려 했던 오만을 반성하게 됩니다. 타인을 완전히 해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의 새로운 정보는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추가되고 있으니까요. 더 천천히 공감하고 의심하며 타인을 함부로 결론짓지 않아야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말콤 글래드웰의 타인의 해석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이 책에 대한 해석은 천천히 읽어보고 공감하고 의심한 뒤에 내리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